안 된다. 이렇게 찍어야 된다.
데라히바가드 세팅하고요. 그리고 다리를, 이 다리를 밀어주면서, 밀어주면서 일어납니다. 자, 밀어주면서 일어나. 손, 무릎, 무릎 쪽 잡고 도복기 하나 잡아요. 잡아주고요. 바닥 짚고 다리를 안으로, 바깥으로 빠지고 안으로. 그러면 내 몸이 앞으로 살짝 밀면 상대를 밀어주면서 이 다리를 쳐줄 건데, 이때 엉덩이를 들어줍니다. 자, 여기서 다리 쳤을 때 엉덩이. 자, 잡았죠? 근데 이 상황에서 이제 넘기기가 힘들어요. 자, 잡아놨어. 그러면 이 손으로 상대 목기 잡습니다. 목기. 목기 잡고요. 이 다리 뒤로 빠지면서 상대를 밑으로 내려줍니다. 자, 하나, 둘, 쭉. 그죠? 다시. 아, 아, 목소리가 안 나와. 자, 아, 다리 밀고요. 데라히바가드 다리 밀고 일어납니다. 자, 하나, 손 안으로. 그 다음에 길 잡아주고. 자, 바닥 짚고요. 다리는 옆으로 걸듯이. 그리고 내 몸이 앞으로 이렇게 머리가 앞으로 가면서 다리는 뒤쪽으로 엉덩이 들어주면서 툭 잡아줬죠. 그 다음에 이제 목기 잡고 다리 옆으로 툭 빠져서 이제 상대를 스윕하시면 됩니다. 자, 걸었는데 상대 무릎은, 여기서 상대 무릎은 내 배 쪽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어. 그죠? 그리고 이게 틀어지지가 않죠. 그러면 바로 이 손 안쪽으로 들어가고요. 안쪽, 그 다음 다리. 이 다리는 그대로 무릎, 그 다음에 이 다리 골반 잡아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상대를 이제 바닥을 짚게 하기 위해서 한번 튕겨주는 거죠. 그죠? 자, 이 다리는 어깨 올라가고요. 그 다음에 어, 무릎을 잡고 이제 다리를 밀면서 이제 일어나시면 돼요. 자, 다리 밀고 이렇게 일어났죠. 엉덩이 들고, 엉덩이 들고 뒤로 빠집니다. 이 상태 들어오죠. 그러면 여기서도 목기 잡아. 목기 잡고 바로 옆으로 틀어. 이렇게. 만약에 이게 안 된다면, 말 상태가 그렇게 넘어간다면 상관없어. 안 넘어가면 목기 잡는 거예요.
자, 싱글 X 됐죠? 상대가 무릎을 이렇게 틀어졌어. 그럼 이게 틀어지지가 않아, 잘. 그러면 다리 무릎 받치고, 그 다음에 이 다리는 골반, 그리고 이 손은 안쪽으로 팝니다. 자, 파서 이제 위로 밀어줘. 한번 밀어줘야 돼. 밀어주고요. 다리 무릎 받치고, 무릎 받쳐서 이제 반대다리 받아치고 일어납니다. 그리고 엉덩이 힙 들어주고, 힙 들어서 다리 뒤로 한번 빼줘요. 자, 이제 상대가 여기서 안 넘어가다 그럼 목 힙 잡고 한번 밑으로 당겨주시고. 자, 시작. 다리 데라히바가드 걸고요. 이것도 또한 동일하게 밀어주는데, 자, 밀어주면서 일어납니다. 자, 빨리 일어나. 그러면 동일하게 이제 무릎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엉덩이를 살짝 뒤로 뺄 거야. 살짝 뒤로 빼서 다리를 걸어줍니다. 걸어주고요. 옆으로, 옆선으로 넘어지면서 다리를 올려줄 거예요. 그러면 싱글 엑스가드 그립이 돼. 자, 여기 이렇게. 그래서 다리 빵 차고 골반 받치고, 이 밑에 있는 다리는 상대 허벅지 부분 받쳐주고, 그 다음에 허벅지 조여주고, 엉덩이를 들면서 무릎은 옆으로, 자, 이렇게 옆으로 밀고 이제 일어납니다. 일어나면 sweep이 돼요. 그죠? 자, 다시. 자, 데라히바가드 걸고 다리 밀고, 다리 밀면서 이제 일어나. 그 다음에 동일하게 그립, 무릎 쪽에 그립을 지어주고 엉덩이 살짝 빼서 다리, 다리만 걸어줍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옆으로, 옆으로 누우면서 다리 위로 올려주고, 올려서 바로 이 다리가 이제 앞으로 차주고 딱 다리 당겨주고, 그 다음에 골반 맞춰주고요. 그리고 나서 반대다리 허벅지 붙여주고, 그 양무릎 조입니다. 조여서요. 엉덩이를 들어주면서 다리를 띄워주는 거야, 이 다리를. 이 다리를 띄워주면서 옆으로 틀어줘요. 툭. 이렇게. 그리고 다리 빼고 일어나서 볼 자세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시작.